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문제와 네, 사활, 묘수 맥점 함께 하시죠. 네, 지금 귀에서 흑 5점이 살고 싶어 합니다. 네, 흑둘 차례인데요. 지금 이거는 백이 강력한 세력으로 누르고 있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정확한 수순이 요구되는 상황인데요. 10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0. 네, 우리 인생의 소중한 10초가 지나갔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보실 게 이제 여기서 네, 이렇게 젖히는 수가 눈에 띄어요. 네, 젖히는 수는요, 내가 이거 패를 내겠다라는 뜻입니다. 만약에 이제 이거를 이으면 이거는 이제 젖혀서 궁도 부족으로 네, 흑이 죽었어요. 네, 제가 너무 빠르게 뭐 참고도 보여드리면 저한테 꼭 말씀해 주세요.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젖히는 순간 안에서 두 집을 내기가 네, 충분치 않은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이렇게 둬야지 패가 납니다. 그나마 그냥 죽는 거보다는 패가 나으니까는요. 낫기는 하나 그냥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운 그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치중하는 수도 있겠죠. 네, 이렇게 뒀을 때 막아서요. 젖히면 늘어서 맛보기로 네, 흑이 두 집을 낼 수 없어서 이제 죽은 형태이고요. 여기를 둬도 내려서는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젖히고 이렇게 둬서 네, 치중 한 방으로 죽었죠. 네, 그래서 흑 1의 젖힘은 정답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서 봤습니다. 네, 이렇게 막는 순간 두 집이 안 나죠. 네, 이렇게 두는 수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치중에 네, 궁도를 좁혀가지고 흑 전체가 잡혀있는 형태입니다. 네, 이 수도 답이 아니고요. 자, 뭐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도 혹시 고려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여기를 두고 네, 여기를 뒀을 때 이제 치중 한 방이 좋아요. 만약에 백이 여기서 치중을 하지 않고 이렇게 찝어만 준다면 한 집을 내서 이렇게 완벽하게 귀에 한 집, 두 집, 두 집이 나는데요. 네, 여기서 이제 치중을 하고 찝어주는 순간 아, 흑이 전체가 살기가 힘이 듭니다. 굉장히 어렵죠. 네, 그래서 지금쯤 정답을 발견하셨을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가 굉장히 오묘한 한 수입니다. 네, 이 수는 패도 아니고 그냥 살 수가 있는데 한번 지켜보실게요. 여기서 이거를 두면 이때 한 집을 낸다는 뜻입니다. 아까 전에 이렇게 젖혀놓은 교환은 악수다 이런 의미인데 정확한 판단입니다. 이렇게 두면은 흑 전체가 패도 안 나고 살 수가 있죠. 네.
물론 여러분께서는 이 수를 보셨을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한 칸을 뛰면요. 이 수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기서 이거를 두면 붙여서 이거는 또 흑이 죽었거든요. 이때는 일선에 이거를 붙여서 이렇게 선수를 하시고요. 근데 이으면 그때 이렇게 한 집을 내시는 수가 네, 이래서 완벽한 집이 납니다. 두 집이 나죠. 자, 선생님 이거 봤어요. 저 이거 치중할까봐 안 뒀거든요. 네. 치중했을 때 제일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이거 굉장히 무서운 한 수인데 흑이 막으면 막는 순간 이렇게 해서 죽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치중했을 때 여기를 젖히시고 이렇게 뒀을 때 그때 뭐 이런 거 뒀다가는 또 패가 나요. 이거는 죽었죠. 이거는 죽었는데 근데 이렇게 둬서 패를 해야 되면 좀 아쉬운 결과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3으로 젖힌 수는 정답인데요. 여기서는 한 집을 내주시면 됩니다. 한 집을 내고요. 100이 넘어갔을 때 그때 막아주시면 네, 이거는 완벽하게 살았죠. 네, 보시면은 다시 보여드릴게요. 1, 2, 3, 4, 5, 6, 7. 이 수법을 완벽하게 하실 수 있으면 정답이거든요. 네, 오늘도 네, 삶을 축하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